대만서도 활동한 배우, 중국계 인도네시아 아내와 십삼 년 만 이혼. 뉴스엔 박수인 기자, 일본 배우 딘 후지오카가 결혼 십삼 년 만에 이혼했다. 딘 후지오카는 최근 개인 팬클럽 홈페이지를 통해 이혼을 발표했다. 딘 후지오카는 오늘은 중요한 보고가 있다. 개인적인 일이지만 아내와 저는 결혼 생활을 매듭짓는 결단을 내렸다. 긴 시간을 들여 대화를 거듭했고 서로의 가치관이나 장래에 대한 생각 차이를 이해해 서로 존중한 결과 각자의 길을 걷는 것이 최선이라 생각했다고 밝혔다. 이혼하게 된 아내에 대해서는 지금까지의 결혼 생활 중 아내는 가족에게 아낌없는 애정을 쏟았고 제 활동도 계속 지지해줬다. 십팔 년 전 만난 후 비오는 날도 맑은 날도 곁에 있어줬다. 음악 활동도 함께 만들어줬고 팬뱀 푸드 드라이브를 시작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줬다. 그녀가 없었다면 저는 노래의 의미와 힘조차 몰랐을지도 모른다. 아내라는 존재가 있었기에 지금의 제가 있다고 느끼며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은 감사의 경의를 품고 있다고 전했다. 이어 우리는 아이들의 성장과 행복을 위해 부모로서 힘을 합쳐 걸어가겠다며 오랜 기간 우리 가족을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신 또 하나의 가족 팬뱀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. 부디 앞으로도 따뜻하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다고 덧붙였다. 한편 딘 후지오카는 지난 이천십이 년 중국계 인도네시아인 여성과 결혼해 이천십사 년 이란성 쌍둥이를 품에 안았고 이천십칠 년 셋째를 얻었다. 딘 후지오카는 영화 사무라이 헌터, 강철의 연금술사, 언덕길의 아폴론, 하늘을 나는 타이어, 바다를 달린다, 드라마 별 볼일 없는 나를 사랑해주세요. 지금부터 당신을 협박합니다. 셜록 등에 출연했다. 대만에서도 모델 겸 배우 활동을 활발히 했으며 대만 드라마 취시오니의 상아 등에 출연했다.